인지님 며칠 전부터 자꾸 휘었다는데 어디가 휜 거임? 다시 흰색 해봐요.
리치나라님 천원 갑자기 감사합니다. 흰색! 흰색! 이요. 잘 들으세요. Listen and repeat. 흰색. 색. 색입니다. 오케이? 자, 잘 들으셨죠? 이렇게 발음하는 겁니다. 흰색, 흰색. 아니, 흰색이요, 흰색. 어? 흰색을 흰색이라고 발음했는데 왜 자꾸 흰색이라고 발음했다는 거야? 어? 흰색을 흰색이라고 발음했는데 왜 자꾸 사람들은 나한테 흰색을 흰색으로 발음하냐고 하냐고.
어디가 휘었다고요?
닥쳐봐! 어? 흰색을 흰색이라고 했는데 왜 사람들은 흰색이라고 발음을 안 하고 흰색이라고 발음했다고 하는 거야? 어? 흰색을 흰색이라고 말했을 뿐인데. 어? 어이가 없어갖고 진짜. 어? 흰색을 흰색이라고 했는데 왜 자꾸 사람들은 나한테 흰색을 흰색이라고 발음하셔야지 왜 흰색이라고 발음하냐고요 라고 말하면은 내가 흰색을 흰색이라고 하지 그러면은 흰색을 흰색이라고 합니까? 라고 하냐? 어? 나는 맞게 발음하고 있는데? 아! 이천원님 천원 갑자기 감사합니다. 음, 나는 흰색을 기다려봐. 안경 좀 따고. 하, 흰색을 흰색이라고 했을 뿐인데 왜 자꾸 사람들이 아 흰색 발음은 흰색이 아니고 흰색이에요 이러는 거야. 뭐가 다른데? 도대체 뭐가 다른 거야? 음?
흰색이에요. 어디 휜 게 아니라요.
닥쳐봐! 리치나님 천원 갑자기 감사합니다. 혀 짧냐고요? 저 여기 턱 끝에 닿아요 혀. 어? 에. 봐봐 닿잖아. 에 봐봐 닿잖아. 음? 닿는다구나. 아니 되게 웃긴다니까? 나는 분명히 난 분명히 흰색을 흰색이라고 발음했는데 사람들이 자꾸 아니 흰색은 그렇게 발음하는 게 아니고 흰색이라고 발음하셔야지 왜 흰색이라고 발음합니까? 예? 자꾸 흰색이라고 하면은 허리가 휘었다 할 때 흰이잖아요. 그 흰색이 아니고 흰색이라고 발음하셔야죠. 이러면은 내가 흰색을 흰색이라고 했다고 하는 거지 내가 흰색을 흰색이라고 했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또 사람들이 나한테 아니 그 흰색이 흰색이 아니고요. 흰색 할 때 흰색은 흐이 해가지고 흰색입니다. 어쩌라고 나보고.
어? 어떻게 하라고? 나는 맞게 발음했는데. 흰색을 내가 흰색이라고 발음했는데 사람들이 흰색을 흰색이라고 발음하지 말고 흰색이라고 발음해야 돼요 라고 해가지고, 그러면 내가 흰색을 흰색이라고 말하지 어떻게 흰색이라고 말하냐, 나는 흰색이라고 말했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렇게 사람들이 아니에요, 흰색은 흰색이라고 발음하는 게 맞고 흰색이 틀린 거예요 이러면은 나는 분명히 맞는 걸로 흰색으로 맞는 걸로 했는데 왜 자꾸 아니 흰색이라고 했다고! 아, 야, 야, 야. 핀셋 말고요. 아니, 핀셋은 아니고 흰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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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흰색. 아, 자꾸 너 누구야? 누가 핀셋이라 그래갖고 씨, 핀셋 같잖아 이씨. 아, 진짜 이씨. 아니, 흰색 몰라? 흰색? 어? 하얀색, 화이트. 어? 흰색 모르냐고. 어? 자,
내 흰색.
이게 흰색이야. 이게 흰색. 어? 이, 이게 흰색이라고. 어? 흰색 몰라요? 이거, 이거 하얀 거, 흰 거, 종이 같은 거. 어? 하얀 거 여기다 막 글씨 쓰고 막 이러는 거 있잖아. 이거 흰색. 어? 이게 흰색이라고. 이게 흰색이야. 이게 흰색. 구운자목님 천원 후원 갑자기 감사합니다. 이게 흰색이야. 흰색. 음. <laughs> 아니, 휘었다가 아니고 휘, 휘었다는 휘잖아. 휘. 어? 휘. 어? 핸드폰 음성 검색? 야, 기다려봐. 내가 딱 보여줄게. 아, 나 개빡치네. 야, 구글 어시스턴트 나와. 잘 봐라. 흰색.
저는 모든 색이 흥미롭답니다. 흰색에 대해 무엇이 궁금하세요?
야, 이씨, 쌍깐나들아! 어? 구글 어시스턴트가 알아듣잖아. 어? 구글 어시스턴트가 알아듣잖아. 어? 구글 어시스턴트 시리 없어, 이씨. 시리 없다고. 어?
구글이 누구보다 더 똑똑하네.
아니.